학교를 못 가는데.
뭐야 이거?
안 찢어.
대구 나왔습니다.
대구 나.
아, 대구 아니고 광주입니다. 광주.
오,
얘도 엄마 얘도 못.
또 왜요? 네.
너 국어 잘해?
응, 못하죠.
<laughs>
다 가르쳐줘야 돼, 다.
다 가르쳐줘야 돼?
아니요. 아니.
근데 왜 잘한대?
몰라요. 지가 잘하나 봐요. 음. 왜요?
야스.
너 왜 이렇게 흘리고 먹냐?
야스, 그럼 너는 수학은 잘하니? 구몬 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잘했어?
네.
다 맞았다고?
모르겠어.
아닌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.
음.
국어는?
없어요.
아니, 빨간 펜 했어.
빨간색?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
아니, 다 한 거가 중요한 건 아니지. 다 맞았냐고. 백 점?
그건 자기 그건 모르죠.
뭔데? 백 점이 아니야, 뭐야?
아직 결과를 안 봤잖아요.
넌 알 거 아니야, 대충. 모릅니까? 에헤이. 어, 내 목소리 어쩔 건데 갖다 버렸으면 좋겠다.
안돼, 뭐예요? 더러워요. 안 돼요. 음식에 아무도 놔두면 안 되고요. 너 성질이 좀 더 급하다.
급하다.
너 과자를 던지.
자갈치.
<laughs> 아니, 갑분싸 당하잖아요.
해볼라면 먹어.
이게 뭐야?
배요.
이렇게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얼른 먹어, 호야. 늦었다.
늦었어. 빨리 가야 돼. 기차 시간 다 됐어.
네?
있잖아, 해리포터.
아니야, 아파.
오케이.
아니야, 아파.
야, 너 젓가락질 되네?
열차를 타십시오.
뜨거워.
음. 아니.
안 되긴 뭘로 안 돼.
가겠습니다.
액션.
아우, 또 방정 맞아. 눈은.
아니야, 오늘 앨- 앨범 봐봐. 오늘.
애들
그치? 오, 야, 오, 야스.
오야.
너는 왜 그렇게 떠? 딱 오므려야지.
아.
짚고, 짚고, 짚고. 오케이, 짚고.
음, 문자 얼마나.
잡아, 저 쏟는다.
안 해보진다는 거니까요.
아니. 그래, 라면 통을 잡아. 뭘 먹었는데? 한 개를 먹었다.
뭘 먹어?
집어, 이렇게 딱 힘을 줘. 아니.
<laughs>
어. 했으면 집어. 이렇게, 이렇게 꾹, 꾹 눌러야지.
엄마, 누나 어디 있어요, 누나?
눌려. 불편해. 오지 마요.
내가 톡 보냈잖아.
통에 가야지.
아, 트임인가?
아니다.
맛있노.
야, 스피디하게 먹어, 스피디. <laughs> 뭐 하냐? 뭐?
진짜 아프겠다.
뭐니?
아, 뭐 하고.
진짜 아프겠다.
왜 흘려? 아니. 야스, 흘리는 게 너무 많잖아.
아니, 한 번에 먹었다 한 개씩 먹어.
어?
오!
오.
야, 왜 잘라?
이것
야스야, 왜 잘라?